네, 안녕하세요. 젠 힐링샵입니다. 지금부터는 tingsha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ingsha는 보시는 것과 같이 작은 심벌즈의 모양을 하고 있는데요. 심벌즈처럼 이렇게 원형의 면을 서로 부딪혀서 내는 악기는 아닙니다. 예, 만약에 이렇게 치실 경우에는 약간 깨진 소리가 둔탁하게 나오게 되는데요. tingsha는 한쪽 면과 한쪽 면을 서로 교차해서 부딪혔을 때 tingsha 고유의 청명하고 고요한 소리가 나오게 됩니다. 네, 한쪽 면을 세우시고 한쪽 면을 가로로 두시면 서로 이렇게 교차되게 치셨을 때 면과 면이 잘 부딪힐 수가 있겠죠. tingsha를 잡을 때는 tingsha와 tingsha를 연결하고 있는 선을 바짝 잡으시면 tingsha가 흔들리지 않고 잘 고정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잘 잡으신 상태로 한쪽 면과 한쪽 면을 살짝 부딪혀 주시면 tingsha의 고유한 청명한 소리가 나오게 되는데요. 간혹 tingsha를 치시다가 선을 헐렁하게 잡거나 위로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물론 이렇게 치셔도 tingsha를 소리 나게 하는 데는 전혀 상관이 없지만 이럴 경우에는 tingsha가 고정되지 않아서 이렇게 흔들리게 되는데요. 이럴 때는 파장이 균일하게 퍼져나가지가 않고 흔들리게 돼서 조금 불안정한 파장을 만들게 됩니다. 따라서 tingsha를 치실 때는 tingsha가 움직이지 않게 손잡이 부분을 잘 잡으시고 한쪽 면과 한쪽 면을 살짝 부딪혀 주시면 tingsha의 고유한 파장이 청명하게 흘러나오게 됩니다.